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색다른 젠가 3편인데 그 색다른 젠가를 조언해 주신 분입니다. 한번 숙여봐요, 숙여봐요. 그래야지 얼굴이 공개됩니다. 좀 더, 좀 더, 더. 됐어요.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이름은 박표준 씨입니다.
표준이 아니라니까. 효준이라니까.
효준님. 자, 오늘 색다른 젠가 3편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따가 모형 석궁 만드는 것도 가르쳐 주세요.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다 완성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뽑을 순 있나요?
안에 못 뽑아요.
아래 못 뽑겠죠? 자, 이렇게.
제가 만약 예술품이니까요.
네.
위쪽에는 뽑을 수 있어요.
알았어요. 네, 모형 석궁 만드는 법 좀 가르쳐 주세요.
아, 예, 알았습니다.
만들어?
예, 이렇게 5개를 깔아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2개 올려서 이렇게 해줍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쌓고, 네, 이렇게 쌓아주세요.
네, 이거 발사할 순 없죠, 근데.
예, 조형물이에요.
<laughs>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럼 준비는 끝났어요.
네.
게다가 만들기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네. 좀 목소리 좀 크게 내주세요.
아주 차분하게 해야 돼요.
차분하게.
예, 그냥 막 하다는 근데 완전 부서질지는 몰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방송에서 욕하면 안 돼요.
예, 알았습니다. 당신 거니까.
자자자자. 근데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죠?
이게 다 잡을 때까지 되면 됩니다. 됐어요.
오, 오.
워워워워.
어.
이렇게 쌓아주시고요.
네.
이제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이게 카메라.
이거 하나만 잘못되면 완전히 묻어져요.
네. <laughs> 보여주세요.
잘못하면 이게 시한폭탄 되고 잘못하면 이게 생명이 될 수 있어요.
<laughs> 보여주세요. 오.
What? 이렇게요. 안 되겠다. 여기 와서 만들어야지.
이렇게.
What?
저기요.
저기요.
저 지금 몇 번?
이봐요, 젠가씨. 왜 이러는 거예요? 말해봐요.
<laughs> 젠가가 어떻게?
여기를 굉장히 이거 장인의 손길이 필요한 거예요.
<laughs> 님이 장인이에요, 그러면?
맞아요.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진짜 섬세한 손길이 필요.
예, 됐습니다. 라젠카 세이버. 예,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단세랩.
너무 웃겨. 다시 만드는 얼마큼 걸리는 거야?
I'm sorry anymore. What the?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욕할 뻔했어요, 님. 욕할 뻔했어요. 오늘 컨텐츠 마칠까요? 한 번만 더 실패하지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팬들한테서, 구독자한테서.
구독자분들.
구독자님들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실패하면
아, 이럴 순 없어. 이러고 싶지 않은데.
제가 님 보고 박표준이라고 하면 나중에 덮칠 거죠?
예.
<laughs> 제발 실패하지만 마라.
오, 됐어요.
지금 1.1배속으로 돌리고 있는데.
아, 예, 예. 오!
그 다음에!
그다음에
조심.
다시 해요, 다시 해요.
<laughs> 안 돼요. 영상 길이 너무 길어져. 자, 성공해볼 때까지 5배속으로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이게 만들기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자, <laughs> 이제 오늘 이렇게 해봤는데요.
일반인들은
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예,
그거 해야죠, 방금. 그거. 꾹꾹, 그거. <laughs> 좋은 영상에서 했던 거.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laughs> 이렇게 해봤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박표준 씨를 모셔왔습니다.
표지 아닐까?
<laughs>